하도록 하겠습니다. 몰락한 카스티야, 몰락한 오스트리아, 동맹 없는 포르투갈, 아라, 어, 배신당한 아라곤, 동네 아싸 모로코, 그리고 이제 튀니스와 힘을 합쳐가지고 갑시다. 튀니스랑 힘을 합쳐가지고 육테크지? 포병 뽑을게요. 돈? 따서 갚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씨. 얼마면 돼? 만 구천? 뒤져, 이 새끼야. 인력 넘쳐나거든요. 포르투갈, 프랑스. 아, 프랑스 됐고 모로코 클라인 날조할게요. 포르투갈, 모로코. 포모전쟁? 이만 이천? 나이스. 포병 좀 뽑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들끼리 치고받고 저는 선택의 여지가 너무 많아요. 포르투갈 때릴 수 있지. 카스티야 몰락했지. 모로코 때릴 수 있지. 튀니스 전쟁 참여하면 얘가 도와주러 올 거예요. 너무 지금 상황이 너무 좋아요. 어? 근데 안 오네, 개새끼. 휴전 중이냐? 아, 오, 배신. 모로코 배신 졸라 때려대네. 일사일일 왜 이렇게 스탯이 벌어지냐? 잠깐만, 나 얘 안 쓰고. 족밥 새끼들끼리 열심히 싸우네요. 그래, 너가 먹어라. 네가 거기 먹는 게 나아. 왜냐? 얜 가톨릭이거든. 가톨릭은 모자란 친척들. 도와주는 국가들이 많아. 근데 너는 도와주는 나라가 없네. 내 동맹도 오스만이라 가지고 오스만이 신경을 안 써요. 널 때린다 해가지고. 맘루크는 신경 쓸 수 있겠다. 맘루크? 신경 써줄까 널? 맘루크 눈 감았어요. 아, 맛있겠다. 세비야 코 싹 다 막았습니다. 세비야, 후벨라, 바다노스, 바다호스, 크로바. 조상님들, 제가 해냈습니다. 페즈 공성하고 저거 잡으러 갈게요. 아, 근데 영토가 이렇게 너무 뚫려 있어가지고 살짝 귀찮긴 한데 어쩔 수 없어요. 응. 집중 포격해가지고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페즈 공성해야지 이 새끼들이 함부로 못 넘어오지. 아, 근데 씨, 잠깐만요.
졸라 귀찮게 하네. 아, 저 포르투갈 싸우지 나한테 지랄이야. 뒤져. 이게 This is 칠테크. 아씨, 장군 바꿔줬는데 실수로 못 바꿨네. 아, 진짜 이거 에반데 이거. 포르투갈 저기 처먹는 거 좀 그래요. 사십 점. 아, 이 새끼 전쟁 걸어서 내가 빼야 되나? 육 테크. 아, 졸라 귀찮네. 재정 왜 이래? 충원이야? 아닌데? 그냥 그진데? <laughs> 아, 충원이 아니라 개거진데 이거? 잠깐만요. 아, 미치겠네. 안되겠다 이거. 포르투갈 때려가, 때려가지고 여기 싹 다 province 탈환해가지고 합시다. 일단 집중 포격해서 빨리 뺄게요. 포르투갈도 어쩔 수 없이 때려야 될 것 같아요. 아, 포르투갈 먹으면 가톨릭 province 때문에 졸라 귀찮아져요 진짜. 그렇기 때문에 제가 빨리 때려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십일 점. 아, 졸라 나대는데. 아, 가톨릭 에반데. 알제리 분리주의자, 카스티야 분리주의자 십이. 카스티야 문화권 수용해줍시다. 아, 주 아니구나. 왜 안 돼? 아, 여기 province 하나 남아있고. <laughs> 근데 아라곤 동맹 파괴 안 하네. <laughs> 지도 아는 거야. 어. 나 버리면 잡을 나라 없다는 걸. 아, 이거 먹게 놔두면 안 되는데 이거. 아, 전쟁 두 개 걸리면 귀찮은데 의외로. 십구 점. 가톨릭 국가라서 좀 그래요. 구십일, 백, 사십오. 어. 전쟁 걸어야 돼요. 전쟁 걸어가지고 이거 모로코 province 못 먹게 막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어이, 어씨. 잠시만요, 여러분. 아, 실수로 커피 흘렸어. <laughs> 커피 아이패드에 쏟았어. 아, 짜증나. 아. 죄송합니다. 됐다. 닦았어요. 음, 지금 가톨릭 광역장이 너무 높기 때문에 포르투갈이 그 처먹는 거 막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건 막아야 돼요. 통제 들어갑니다. 아씨, 내 배.
이 province 싹 다 제가 공성하고 어디 갔냐? 아, 전쟁 졸라 귀찮네. 일단 딱이야. 상대방이 province 못 먹게. 아우 쉣. 가지가지 하네요. 대출 사십 개, 열세 개 버틸만 합니다. 버텨야 돼요. 어휴. 주변 핫산들이 열심히 공성 중이고요. 잠깐만요. 장군이 미국 가셨나? 장군 뽑아보겠습니다. 삼십팔 피 공성장군 데려와야 돼요. 아이씨, 졸라 안 뜨네. 아, 역겹게 안 뜬다 진짜. 씨, 한두 번 하면 떠야지 씨. 포르투갈 확장 못하게 막아야 돼요. 이슬람은 내가 <laughs> 내가 널 때려도 너가 얘 때리지 마라. 응. 구십구 점이에요. 이 공성하고 여기 공성해가지고 이쪽 지역 싹 다 먹고 포르투갈 먹으면 될 것 같아요. 포르투갈 안 먹더라도 테크 칠 텍 찍었냐? <laughs> 안 찍었지? 쉐키. 어디에 미쳐가지고. 카오스의 분리주의자 십사 연대 공성하고 세법의 정화, 율법주의, 조세. 아, 기다려봐요. 급할 필요 없어요. 급할수록 천천히 돌아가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여기 공성하고 북부 지역 싹 다 제가 처먹고, 어, 다행히도 밑으로 내려왔네요. 음, 네가 뭔데 거길 처먹어? 포르투갈씨 나대지 마세요. 구십구 점. 족도 안 신경 써요 유럽 애들. 됐고. 아, 근데 여기 먹을 수 있잖아. 아, 어쩔 수 없어요. 먹더라도 참아야 돼. 열강됐네요. 다시 모로코 클라임 날조 해주고요. 포르투갈 클라임 날조 합시다. 빠른 공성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날조 해주고 페즈로 갔네요. 산지거든요. 뒤지세요. This is mountain. 어깨. <laughs> 세비야 무역효율. 아, 시, 실수로 좋은 거 썼다.
모로코 못 먹게 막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province 싹 다 제가 공성할게요. 모로코를 위해서가 아니라 저를 위해서 그런 겁니다. 저를 위해서. 아저씨, 통행권 줘봐. 아, 좆됐다. 잠깐만요. 이게 이렇게 된다고? 아, black flag 박히면 되겠구나. 검은색 깃발 박히면 돼요. 도망칠 수 있겠구나. 깜짝이야. 나 통행권 받아야 되는 줄 알았어. 식겁했네. 순간 식겁했네요. 삼십 점. 모로코? 미쳤나, 씨. 내가 먹을 거야, 씨. 어우, Jesus. <laughs> 오, 알라. 오, 알라, 아빠. 어, 뭔데? 뭔데 넘어오고 지랄이세요? 어, 개척해야 되니까 팔십 년. 아, 근데 좀 아, 아쉬운 게 좀 개척 속도가 좀 늦었다. 음, 좀 늦, 늦긴 했다. 적자하자는 가격 돈으로 해결합시다. 빠른 공성 들어가도록 하고 있을 때 장군이, 장군 바꿔야지. 장군 공성 이짜리 장군을 바꿔주고 집중 포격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아도는 게 군사력이요. 조언가 회사 무역효율 돈 아껴요. 그지탱이에요. 나 왜 군사 집중해놨냐? <laughs> 그러니까 군사력이 남아도지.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이거 뭐 코어 없냐? 먹는 북부를 먹어야 되는데 남부. 리스본 안 먹을게요. 프로방스. 나만의 짝은 아하 아하 나만의 짝은 포르투갈 안 되나? 이게 안 되네. 하, 이 정도 먹읍시다. 돈 좀 받고. 대출, 돈, 대출이 지금 미쳤거든요. 천삼백 두칸. 리스본 컷. 상대방이 지금 세우타를 공성하기 전 제가 제 리스본 먹어야 되는데 배자 돈 받고 전배 받도록 하겠습니다. 가톨릭 province. 여기 싹 다 그거 해야 돼요. 어, 뭐야, 잠깐만요. 아, 다 안달루시아 문화권이구나. 우리 문화권이네. <clears throat> 이십일 점, 십사 점. 상대방이 여기 세우타를 공성, 공성하면 저 여기 못 넘어와요. 대출 땡겨가지고 저쪽 가야 되는데. 하, 잠깐만요. 십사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칠 퍼센트, 영 퍼센트, 오십칠 퍼센트. 제가 공성해야 돼 먼저. 됐고 구십구 점 체크메이트. Adiós motherfucker. <laughs> 클라임 포기 말고. 카스티야 통행권, 세우타 모로코 필요 없고. 에보라만 줘라. 필요 없냐? 프랑스, 모로코. This is Andalusia. 어, 쉣, 뭐야 이거. 왕국 세우타 요새. 기독교 왕의 간섭으로, 간섭 때문에 전략적 중요적 항구인 세우타가 우리 손아귀에 벗어났습니다. 우리의 친족들을 해방시키려고 수많은 시도를 했지만 세우타는 다시 한번 외국의 지배 아래 놓여졌습니다. 그곳을 상륙해서 다시 한번 교두보를 세웁시다. 세우타 무역 중심지 무역 됐고요. 더 그라나다. Fuck yeah. <laughs> 농담이고 일단 대출 좀 갚도록 하겠습니다. 수입 이십사 투카, 무역 칠 투카, 세비야, 세두, 세비야, 아, 세, 탕헤르는 요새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탕헤르까지는 잠깐만, 퀘스트 중에 탕헤르 없지? 발렌시아 탈환, 코르도바, 어, 없어요. 페즈, 페즈 산지라서 요새 놔두긴 해야 될 것 같아요. 탕헤르는 필요 없고요, 굳이. 평지잖아, 필요 없어. 됐고, 이제 또 이제 긴급 재정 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리스본 클라인 날조 재정보 하던지 말던지. 사투카 흑자 프랑스 오십삼. 이제 동맹할 수 있는 나라 체크 없네요. 루크형? 루크형 광역장 마이, 플러스 마이 플러스 마이너스 십. 유럽 그냥 유럽 애들은 지금 큰일 났다. 좆됐다 지금. <laughs> 지금 가톨릭 국가가 큰일 났다 지금 하고요. 유, 아랍 애들은 지금 뭐 신경도 안 써요. 그나마 다행인데 일단 포르투갈 클라인 날조 다 됐고 적대적인 국가들 관계도 개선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콜 들어오면 좀 많이 난감할 수가 있어요 지금. 혹시 모를 사태를 대비해서 관계도 개선 좀 해주고요. 엠바고 빼도록 하죠. 아, 지금 가톨릭 국가들은 비상사태예요. 거의 지금 거의 예루살렘 뺏길 정도로 지금 비상사태일 것 같은데 뭐하려 했냐? 어. 엠바고 풀, 풀죠? 엠바고 풀고, 어, 세비야 수입 개작살 났네?
모로코 분리주의자. 아, 페즈. 아, 산진대 씨. 아, 저건 좀 아니랬어요. 응, 이건 좀 아니었다. 이기면 대박이고 아니면 말고지 씨. 아, 먹고 살만해. 응. 아, 이기면 대박이고 지면 안 돼. 아, 지면 안 되는데. 인력. 아, 육사 떨어지네요. 가톨릭 국가들 상당히 지금 혼비백산. 저 새끼를 어떡하지? 인력 그냥 다 사기 좀 채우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얘가 딴 데로 가길 빌어야지. 어, 나이스. 방어전 개꿀. <laughs> 군사력, 외교력 개꿀. 과역장이 지금 백이 넘는데 악재가 안 터지네. 그게 포르투갈 분리주의자랑 분리주의자 그렇게 별로 없어요. 렌, Y, 동열. 아씨, 빨리 코어 박아라 씨. 백 넘는데도 평화로워. <laughs> 아, 그 발언. <clears throat> 평화롭다 말하니까 바로 못 터지는 거 보세요. 탕헤르 싹 다 클라임 박았고요. 어차피 모로코 동맹할, 동맹해줄 친구도 없고, 포르투갈 카스티야 동맹 프랑, 아씨 바이씨 됐네. 잉글랜드 카스티야. 아, 지금 유럽 새끼들 지금 개, 개판 났네. 아, 미치겠다. 저거 뭐야. <laughs> 아, 동맹 역 개역겨운데요? 외교관계 딱히 빼만한 나라가 없어. 굳이 지금 당장 튀니스랑 전쟁할 필요도 없고 내정 관리나 합시다. 패잔 요새 빼고. 맞다, 개척해야지 나. 아, 개척 팔십삼 년인데 나 뭐하니? 기동 뭐야? 기동 사 뭐야? <laughs> 오스만 완결. 이제 저희는 무시받는 나라가 아닙니다. 내 밑에 맘루크 덴마크 있다. 안달루시아 만들려면 뭐 필요하냐? 아, 이거 보고 할걸. 아씨, 결국 아라곤 때려야 되네. 아라곤 지금 때리면 안 돼. 직할집에 지랄났어?
안정도. 딘미 특권 세 개? 줄 게 있냐, 딘미? 줄 건 있겠다. 어, 잠시만요. 딘미 특권 세 개. 직할지 받고요. 디버프 사라지고. 울레마 충성도 평 제이교되는 과정도. 이 교잖아. 가톨릭. 지금 관, 거의 지금 <laughs> 이슬람이랑 비슷비슷해. 마이너스 영 점, 마이너스 영 점 팔이에요, 지금. 얼마나 더 관대해져야 돼. 개 같은 거 진짜. 높은 딘미 세금. 아이씨. 플러스 일 점 일. 야, 가톨릭 거의 지금 We Are the World요, 지금. 수입이 이십이 투캇. 전배. 어, 전배 빠져도 수입이 높은데요, 좀? 좀 높다, 수입이 생각보다. 이사사. 스탯 나쁘지 않고. <clears throat> 생각보다, 아니, 이 정도 싸웠으면 나 이제 막 파산되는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재정이 괜찮아. <laughs> 아, 그게 더 신기하네? 이렇게 개지랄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재정이 괜찮다고? 뭐지? 미스터리한 나라야. 다행인 게 화양장 일 년에 삼 점 이. 야, 평판 not bad. 개척 아르긴 백육십. 어? 개척 가능 범위 좋은가 써야 될 것 같은데요. 또 졸라 찾아봐야겠네. 아, 어차피 지금 뭐 외교력도 없는데 뭐. 아, 됐다. 영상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플레이한 그라나다 중에서 제, 제 가장 빨리 유럽 확장한 것 같네요. 네, 영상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